미국 증시가 AI 투자 열기와 거품 논란 사이에서 크게 흔들리는 가운데 유독 견조한 흐름을 보여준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인데요. 최근 워렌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알파벳 지분을 새롭게 편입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시장의 관심이 더욱 집중되고 있습니다. 버크셔는 보수적 가치 투자 원칙으로 유명했지만 이번에 약 43억 달러 규모의 알파벳 주식을 매수하며 전략적 변화를 시사했습니다. 애플 비중을 축소하고 알파벳을 새로 담은 것은 검색과 광고라는 안정적인 현금 창출력에 더해 AI 클라우드 사업의 성장성을 높게 평가한 결과로 해석됩니다. 특히 알파벳의 최근 기술 성과가 투자자 신뢰를 강화했습니다. 이달 공개된 차세대 언어 모델 제미나이 3.0 프로가 주요 AI 성능 평가에서 최상위권을 기록했고 자체 개발한 TPU칩과 클라우드 인프라, 안드로이드 생태계까지 갖춘 점도 장기 성장 기반으로 꼽힙니다. AI 서비스가 본격적으로 사용자 기반에 통합될 경우 파급력은 더욱 확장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최근 빅테크 기업들이 공격적인 투자와 부채 확대로 부담을 키우고 있는 반면 알파벳은 여전히 순현금을 보유하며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덕분에 AI 버블 우려가 커지는 요즘 가장 안전한 투자처로 재평가되며 주가 하락폭도 제한적이었습니다. 불안정한 장세 속에서도 흔들림이 덜했던 알파벳이 앞으로도 AI 시장의 변동성을 이겨내며 버크셔의 선택을 입증할 수 있을지 글로벌 투자자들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